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자친구에게 파혼을 말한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이혼보다는 파혼이 낫다는 말을 몇 번씩 가슴에 새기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말로만 듣던 파혼을 하게 되었다는 게 남보기 부끄럽고 부모님께 죄송스럽고 그렇네요. 그리고 파혼을 하게 된 이유가 남자친구는 어이가 없다며 남들한테 이야기 한번 해보라고 저만 욕먹을 거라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익명의 힘을 빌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정말 제가 오버액션을 한 거라면 파혼과는 별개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께 사과드릴 생각이에요. 하지만 제가 맞는 거라면 어떻게든 정식으로 사과를 받아내고 싶을 뿐입니다. 저보다 2살 많은 남자친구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저만 놓고 이야기하자면 결혼이 그렇게 급했던 것도 아니었고 하고 싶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를 소개받았던 건 바로 부모님의 성화 때문이었어요. 저는 시골 깡촌에서 태어나 대학교 때문에 서울로 올라왔고 저희 부모님은 일평생 농사만 짓던 분들이세요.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사고방식은 저희 할머니 세대랑 비슷하리만큼 보수적이셨습니다. 비혼이니 딩크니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 여자 나이 32은 이미 홍기를 넘어섰다고 생각하실 정도로요. 그래서 제가 누구라도 사귀지 않으면 당신들이 나서서 중매라도 서실 기세였다니까요. 그리고 그런 찰나에 지인이 괜찮은 사람이 있다며 한번 만나보라고 했기에 성사된 자리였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 나이도 있고 부모님의 성화도 있고 하여 남자친구를 소개받았는데 남자친구는 하루빨리 결혼을 하고 싶어 안달난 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그리고 사정이 그렇다 보니 연애 내내 저보다는 남자친구 쪽에서 마음이 급해서인지 더 적극적으로 나왔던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까 싶지만 여자 입장에서 그것도 저는 연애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인지 적극적인 남자친구가 싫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애 1년 만에 남자친구가 결혼 이야기를 꺼낼 거라곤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요. 프로포즈를 받고 솔직히 말해서 드라마 속 여주인공들처럼 기쁨의 눈물을 흘릴 만큼 감동을 했다던가 그렇진 않았어요. 다만 사귀는 동안 큰 문제가 없었고 그렇다 보니 굳이 거절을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야겠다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지요. 그래서 남자친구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고 이후로는 물 흘러가듯 일이 진행되어 순식간에 양가 부모님까지 만나 뵙고 결혼 허락을 받는 상황이 되었네요. 처음 시댁에 갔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에서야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때 시부모님이 특이하셔도 너무 특이하신 분들이란 걸 눈치챘어야 했어요. 하지만 당시에는 어쨌든 남자친구와 결혼하게 되면 저에게는 시부모님이 되실 분들이란 생각에 그분들께 잘 보여야겠단 마음이 컸거든요. 제가 결혼이 간절했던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자로서 어려서부터 보고 들은 바가 있었으니 웬만하면 시부모님하고 가깝게 잘 지내는 그런 며느리가 되고 싶었달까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좋은 인상을 드리고 싶었고 그렇다 보니 긴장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제 스스로의 모습만 검열하느라 시부모님이 어떤 분들인지는 미처 눈여겨볼 생각조차 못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저 제가 방금 제대로 대답을 한 건지 뭐라도 실수를 하진 않았는지 그런 데만 온 신경을 곤두세우느라 바빴으니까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까지 모시고 상견례를 하면서 비로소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의구심을 조금씩 갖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부모님은 농사 때문에 서울에 자주 오시는 분들이 아니었고 오신다고 해도 며칠씩 있다 가실 상황이 못 되었어요. 그렇기에 오신 김에 식사만큼은 맛있고 좋은 곳으로만 모시고 다닐 생각이었지요. 그래서 상견례 자리도 호텔 레스토랑으로 장소를 잡았던 거고요. 그런데 상견례 당일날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더러 부모님은 평소에 드시던 대로 드셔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괜히 당신들 수준에 맞추다가 저희 부모님 탈이라도 나면 어쩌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당신이 무슨 재밌는 말이라도 한 것 마냥 웃으시는데 솔직히 저는 제가 꼬인 건지 시부모님이 하신 말씀이 꼭 저희 부모님을 무시하는 말처럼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가만히 참고 넘어갈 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어머님 아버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다고 저희 부모님이 평소에 어떻게 뭘 드시는지는 아시냐고 물었어요. 사실 제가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만 하더라도 그런 자리가 처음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이 듣기 거슬리는 이야기를 하셔도 미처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넘어간 순간순간이 있었지만 이번만큼은 저도 아니고 저희 부모님을 상대로 선 넘는 발언을 하셨으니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었지요. 그래서 저를 어떻게 보시건 말건 신경 쓸 겨를도 없이 따지고 든 거예요. 그리고 제 그런 모습을 보더니 남자친구가 테이블 밑에서 참으라는 식으로 저를 쿡 찌르더니 나름대로 분위기를 환기시키겠다는 의도였는지 저희 부모님이 계시는 지역에서 드시는 음식이 훨씬 건강에 좋을 텐데 괜히 서울 음식 드시고 탈나는 거 아니냐는 자기 부모님은 순전히 걱정하는 마음으로 하신 소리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의 어설픈 넉살에 저는 더 화가 나서 당장에라도 부모님을 모시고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가만히 있으라는 식으로 몇 번이나 눈치를 주셔서 한 번은 참고 넘어갈 수밖에 없었네요.
그리고 어색한 분위기에서 이런저런 대화가 오가다가 저희가 결혼하게 되면 신혼집이라던가 혼수나 예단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돈 이야기라는 게 껄끄럽기는 해도 결혼할 사이라면 응당 몇 번이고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도통 남자친구 쪽에선 먼저 말문을 열지 않았기에 하는 수 없이 저희 아버지가 먼저 말씀을 꺼내셨어요. 하지만 남자친구 부모님은 대답 대신 먼저 저희더러 얼마나 해줄 수 있냐고 되묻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 쪽 반응에 약간은 의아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크게 당황치는 않았습니다. 평소에 남자친구는 자기가 모아둔 돈이 5천 정도 있고 부모님께서 1억 정도는 해줄 수 있다는 식으로 입버릇처럼 말해왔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순진하게도 남자친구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에게도 이 정도 해주실 거라고 귀뜸을 해놓은 상황이었으니 저희 부모님도 이미 어느 정도는 생각해놓은 금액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저희는 1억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찰나지만 남자친구 아버님이 보이신 표정이 솔직히 되게 기분이 나빴어요. 약간 뭐랄까, 네가 1억을 해줄 수가 있다고? 정말? 하며 못 믿겠다는 식이었거든요. 그리고 제 느낌은 착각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뒤이어 질문하시기를 아니 농사를 얼마나 크게 지내시길래 1억을 턱하니 말씀하시냐며 그거 농사라는 게 나이 들면 짓기도 어렵고 그러다 늙어서 애들한테 아쉬운 소리하고 살면 어쩌려고 그러냐. 막말로 남자친구 아버님이 그런 걸 왜 신경 쓰시는 건지 이해도 안 되고 설령 정말 걱정이 되었다고 한들 왜 이 자리에서 그런 소리를 하시나 싶을 만큼 무례한 태도를 보이셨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도 모르게 발끈해선 저희 집 재산은 염려치 않으셔도 되고 지금도 농사를 지으시는 건 아직 건강하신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성격에 맞질 않으셔서 그냥 하고 계신 거라고 질러버렸어요. 그랬더니 친정아버지가 당황하신 듯 웃으시면서 저더러 어른들 이야기하는데 왜 나서냐고 저를 말리시더니 저희 딸이지만 성격이 이렇게 왈가닥이라고 잘 부탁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앞에서 말한 대로 무척이나 보수적이셨고 그렇다 보니 딸 가진 부모가 죄인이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면도 없잖아 있으셨거든요. 그리고 당신들이 잘해야 남자친구 부모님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입장에선 예비사돈이죠. 예비사돈들이 저를 예쁘게 봐줄 거 아니냐며 상견례가 진행되는 내내 무척이나 저자세로 나가시대요. 휴, 솔직히 자식된 입장에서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건 꽤나 괴롭고 불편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 하셔도 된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이게 다 나중에 저 편하라고 그런 거라며 당신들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도대체 자식이 딸인 게 무슨 문제라고 저러시나 싶어서 제 부모님이지만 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하던지요. 하지만 정말 저를 더 괴롭게 한 건 이 상황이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고 있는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이었네요.
그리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저는 솔직히 확실히 뭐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었지만 일종의 비굴함마저 느끼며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막말로 결혼하자고 한 사람은 남자친구였지 제가 아니었는데 심지어 저는 그렇게 결혼이 간절하지도 않았는데 언젠가부터 오히려 저나 저희 부모님이 남자친구 쪽 비위를 맞추고 있는 그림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정말 제 마음을 돌아서게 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상견례가 끝나갈 무렵 남자친구 아버님께서 저희 부모님더러 언제 한번 놀러가도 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그게 사람들끼리 의뢰 언제 한번 시간 날 때 밥이나 먹자 하는 인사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셨던 모양이에요. 사실 그렇잖아요. 아직 정식으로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놀러온다 소리를 하겠으며 설령 했다고 한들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하시라고 의뢰껏 대답을 하셨어요. 그러자 남자친구 아버님이 집요하게 주소라던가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그땐 나중에 들은 말이지만 저희 부모님도 좀 황당하셨답니다. 하지만 이미 와도 된다고 한마당에 주소를 안 주기도 그래서 주소며 이것저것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황당한 상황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자리를 가진 이후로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을 무렵 남자친구가 저더러 그때 자기 아버지가 저희 부모님 댁에 놀러 가겠다고 했던 거 기억나냐면서 그래서 이번 주말에 가시겠대라고 말을 전하더라고요. 제가 황당해서 정말 가신다고 그랬냐니까 저더러 속고만 살았냐는데. 그래서 지금 한창 농사 때문에 바쁘실 시기이고 그리고 아직 우리 식도 안 올리지 않았냐. 그러니까 아버님께 잘 말씀드려서 못 가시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 안색이 어둡게 바뀌더니 이럴 줄 알았다면서 저더러 솔직히 말해보랍니다. 자기나 자기 부모님한테 뭐 거짓말한 거 없냐고요. 그리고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는 남자친구의 태도에 당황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내가 무슨 거짓말을 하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정말 부모님이 농사를 그렇게 크게 짓는 게 맞냐면서 자기 부모님도 예전에 농사 지어보셔서 안다고 거짓말도 정도껏 하라나요. 그리고는 덧붙이기를 아버님이 저희 부모님 댁에 놀러 가시겠다고 하신 것도 진심이 아니라 제 반응을 보려고 떠보신 거랍니다. 정말 그렇게 농사를 크게 짓는 집안의 딸인지 확인해봐야 한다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그러니까 지금 나나 우리 부모님이 거짓말했는지 시험해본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평소에 제 씀씀이로 보나 뭐로 보나 그렇게 돈 많은 집의 딸 같지가 않았는데 갑자기 1억을 해오겠다는 것도 의아했고 솔직히 남자친구가 얼마나 횡설수설하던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막말로 찜찜한 구석이 있으면 차라리 까놓고 말을 하는 게 맞지 그렇게 음흉하게 뒷조사하듯 사람을 떠보는 게 맞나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친구더러 그냥 결혼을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지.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화를 냈어요. 그리고는 우리 집에 가서 땅 구경을 해볼 테면 해보라고 했지요. 그렇게 와이프 될 사람 며느리 될 사람 기어이 깎아내려야 직성이 풀리겠으면 그렇게 하라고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렇게 제가 남자친구와 싸우고 결혼을 하네 안 하네 소리까지 나온 마당에 남자친구 아버님이 정말로 저희 집에 가셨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와 제가 다툰 사실을 모르셨던 부모님은 갑자기 말도 없이 나타난 아버님이 황당하셨지만 그래도 손님인 만큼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땅도 보여드리고 공장도 궁금하다 하셔서 보여드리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알고는 정말 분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걸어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냐고 악을 썼어요. 내가 결혼 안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러면 알아들어 먹어야지. 왜 네 부모한테 말을 안 해서 이런 상황이 생기게 하느냐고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는 한 번도 저랑 헤어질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너무 화만 내지 말라면서 그래도 자기 아버지가 다 둘러보시고는 의심해서 미안하다며 이제 제가 며느리감으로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던지 말던지 내 알바냐고 나는 관심 없다 했어요. 네 마누라 자리도 네 부모 며느리 자리도 10억을 줘도 안 한다고요. 그리고 그렇게 정말 어디 가서 말도 못할 만큼 추접스럽게 남자친구와 다툰 이후로 저는 또 한 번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남자친구는 처음부터 저희 집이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다는 걸 저와의 소개 자리를 주선하던 사람한테 들어서 알고 있었더라고요. 다만 저희 집이 농사를 지을 거라곤 미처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아버님을 내세워서라도 자기 눈으로 확인을 하려 들었던 모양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솔직히 남자친구에게 정이란 정은 전부 다 떨어져서 나중엔 오히려 제가 빌다시피 정말 부탁이니 헤어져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하는 말은 정말 살면서 들어본 말 중에 가장 무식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너희 부모님은 아무리 돈은 많이 번다고 해도 시골 깡촌에서 평생 흙이나 만지고 사는 사람들이지 않냐? 우리 부모님은 그래도 대학물까지 먹은 서울에서 나고 자란 엘리트다. 그러니 서로 결점은 감춰주고 장점만 바라보며 한 가족이 되자는 정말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를 해댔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학물만 먹었다고 다 엘리트냐고 자식이냐고 하나 있는 너를 이따위로 키워놓은 것만 봐도 엘리트는 무슨 머리에 총 맞은 사람들 같다고 받아쳐버렸네요. 그리고 이 일로 남자친구가 저더러 말을 무식하게 한다고 지적을 해대길래 더 상스러운 소리도 해줄 수 있다고 받아쳤지요.
그런데 이런 개싸움이 있고 며칠 뒤 남자친구의 소개팅을 주선했던 지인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한다는 말이 요새 워낙에 자기 스펙 속이는 사람들이 많지 않냐면서 그러니 그쪽 부모도 노파심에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 같은데 저더러 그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원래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이 농사를 짓는 건 맞잖아 하는데 어후 진짜 전화상으로 대화를 주고받아서 어떻게 하지를 못했지. 눈앞에 있으면 물이라도 끼얹어버리고 싶더라니까요. 왜 이렇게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직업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던 시절은 지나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 지인한테 그렇게 무식하고 좁아터진 마인드로 세상을 보지 말라고 한마디 하고는 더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서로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게 부부라며 우리 둘은 환상의 커플이란 개소리나 해대고 있네요. 하지만 저는 파혼했다고 주변에 알리고 있고요. 단지 혹시나 남자친구가 정신줄 놓고 시쳇말로 헷가닥 돌까봐 지금 조심조심 피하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화도 차단 걸고 집도 이사해야겠어요.